자, 일단은 펜을 하나씩 들어보세요. 펜 저기 메인 펜 드시고 여러 펜 하나 드세요. 하나 드시고. 자, 일단 어떤 걸 펴시냐? 체지방 측정하는 걸 먼저 위로 여기 올리세요. 자, 그래서 이제 자기의 체중을 먼저 자, 자기 체중에 이게 자기 본인이 가져가실 거예요.
과지방. 네.
자, 자기 체중에다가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네, 동그라미 체중 크게. 네.
59.7.
자, 그래서 말하지 마시고. <laughs> 자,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계속 찍어.
예.
자, 체중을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자기 체지방률, 자기 체지방률, 여기다 동그라미, 여기 체지방률 동그라미.
네.
자, 체지방의 여성의 경우에는 25%가 정상입니다.
스케줄 원하는 시간에 사람이 많으면 못하니까.
25% 정상. 그러면 나는 여성의 경우 30이 넘어가면 아시죠?
네. 네.
비만 1기입니다.
괜찮아요.
자, 여기는 25가 평균인데 조금 낮죠.
네, 몇 시? 3시.
그래서 이거는 약간의 저체중이죠.
3시. 성함이? 좋은 거 아니에요?
저체중.
문진표 주세요.
자, 일단은 뭐 부러워할 수는 있겠지만 또한
네. 그래야 카드를 발급해갖고 스탠바이를 시켜놓자.
비만 1기. <laughs> 이건 저체중.
저 저거 동영상인데.
괜찮아요.
응, 안 보내도 되는데.
자, 그다음에 지금 내장 지방은 약간 많은 편이죠.
네, 수요일까지는 문진표 주세요. 누구? 김명환 대리님은 보냈어요.
20%. 균형. 그다음에 약간 경계죠, 경계. 자, 여기는 보세요.
예.
없습니다, 없어요.
주세요. 예.
자, 그렇죠. 살 좀 쪄야 돼. 살 좀 쪄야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팔, 다리,
나머지 지금 빨리 하면 안 돼요.
15분밖에 안 남았잖아.
몸통이에요. 팔, 다리, 몸통.
40분 걸려.
자, 우리 몸의 균형은 밸런스가 맞아야 합니다.
본인이 또 빨리 잘 맞춰줘야 빨리 그 안에 끝나는 거고.
밸런스란 다리가 근육이 가장 많아요.
시간 많이 자전거만 15분
다리가 가장 많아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입니다.
다음에.
자, 이게 다리, 몸통, 팔이에요. 피라미드 형태, 다리, 몸통, 팔입니다. 써보세요. 자, 그러면 나의 다리는 과연 체중 대비 어느 정도 퍼센트를 가지고 있냐입니다. 다리는 약 89, 90, 그러니까 89.5%를 가지고 계세요. 자, 몸통은 92%.
뭐에 92%?
체중에.
체중에.
그 다음에 팔은
더 찌어야 된다는
1.5%예요. 100이 정상입니다. 평균. 그러니까 평균보다 약간 적은 거죠. 그럼 피라미드 형태야 하나, 피라미드 형태야 하나. 지금 보면 몸통 92, 다리가 좀 약한 편이죠. 그래서 이게 아니고 요렇게. 그 다음에 몸통이 92죠. 약간 많고 약간 이런 형이에요. 이런 형.
요런 항아리형. 이렇게 항아리형.
왜?
그러니까 안정은 하나 여기에 비하면 훨씬 덜 안정하죠. 그래서 오히려 다리가 근육이 조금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근육을 키워야 합니다. 이렇게 다리 운동을 좀 하셔야 해요.
다리 운동 많이 해요.
성가로가
자, 여기는 뭡니까? 자, 퍼센티지가 체중은 적지만 뭐가 있느냐? 보세요. 다리가 104%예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체중 대비 근육량이 많다는 거예요.
체중이 104%가 뭐예요?
체중은 적으나 100% 넘잖아요.
근육 인간인가 보다.
그 근육이 많은 거예요. 몸통은 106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거는 팔은 110이에요. 그러니까 팔을 많이 쓰는 거지.
민재도 밸브
자, 그래서 이건 이렇게 돼. 역시 마찬가지로 다리가 가장 적은 거고요.
늘어나.
그렇죠. 다리가 가장 적은 거고 역시 마찬가지 이런 형태네.
피라미드.
아니.
더 이거 아니에요? 이게
옆 피라미드.
자, 이게 110이죠. 아, 그렇죠.
네, 더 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와, 되게 신기한 인간이다.
이런 이런 거예요.
와, 나는 그럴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사다리꼴, 역사다리꼴이 되는데, 역사다리꼴. 그러니까 이게 이 정도면 일단은 썩 나쁘진 않아요.
네.
그러나 안정적이려면 더 다리 하체를 더 키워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오히려 이게 굉장히 안정한 거예요. 가장 안정한 거는 피라미드지만 또 안정한 거는 그렇죠.
네.
사각형이에요.
왠지 저거다.
그런데 지금 이거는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다리가 약간 약하게 이렇게 빠져.
네.
이게 이만큼 없어진 거죠, 지금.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가 상체는 넓어진 거죠.
네.
왜 그랬겠어요? 팔 드는 것만 많이 하신 거야. 뭔가 팔만 썼지 다리는 안 쓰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근육 운동을 하려면 결국에는 하체 근육 운동을 해라 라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하체 근육 운동 해라.
네. 네. 아, 맞아요. 저 하체 근육이 없어요. 하체 근육
하체 운동을 하는데 하체 근육을 하는데 지금 여기는 내가 목표 체중을 알려드릴게요.
뛰어다니는 거?
31.2%니까 결국에는 체중을 얼마를 해야 되냐, 목표를 25를 하셔야 합니다. 25%.
6%를 어떻게?
그렇죠. 6%를 어떻게 해? 6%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약 60kg잖아요. 6 <laughs> 맞아요. 60kg가 안 되잖아요.
네.
여기에 6%를 빼는 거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54kg라고.
3.6kg 빼는 거예요. 그러면 3.6kg 빼면 얼마입니까?
56.
56 정도.
예. 이게 바로 뭐예요? 목표예요. 목표. 6% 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유지하면 어떻게? 이게 초기값이에요. 이게 초기값. 그래서 이거를 빼서 유지를 하는 거예요. 6%.
오, 야, 대박.
내가 이걸 좀 빼드릴게. 목표를 낮춰드릴게.
목표를 54 했어.
54가 아니고?
자, 이게 목표를요.
내 목표를 말하지 마.
5%로 해드릴게요. 그러면 5%를 하면 어떻게 돼요?
7, 7.
5, 6, 32, 그렇죠. 57kg 목표.
야, 혜주스.
못해.
20만 원.
오씨, 왜 못해?
이거 왜 못해? 하지. 대신에 같은 복장이에요.
아,
이상한 복장.
아, 설마 벗고 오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허를 찔렀다.
말문이 막혔다.
말문이 막히셨다.
자, 이렇게 이 목표를 하세요. 그러면 되겠죠. 자, 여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민지는 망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닙니다.
저는
자, 아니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빼는 것도 주지만,
네. 아, 끼 찌우는 것도 해요, 이거?
아니, 빼는 것도 주지만 ideal하게 갖고 있는 것도 줘요. Ideal한 거. 어?
네.
그러니까 뭐 지금 이거는 뭡니까? 지금 체지방률이 요거잖아요.
네.
근육량이 좀 적죠.
네.
이 경우는 뭘 해야 돼요? 근육량을 늘려야 해요. 이거를 증가시켜야 합니다. 근육량을.
네.
근육량을 증가시키는데 얼마를 증가시켜야 되느냐? 이게 90이니까 10%를 높여야 해요. 10%. 그럼 뭡니까? 근육량을.
근육 여기서 10%야?
자, 예.
5.3이요?
자, 아니요. 여기에서 10으로 가야 되니까 3.9. 그러면 3kg. 와, 3kg 어떻게 늘리지?
너 그럼 나랑 몸무게 똑같아지는 거야?
가능하지. 키가 170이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쉽지 않아요.
아, 늘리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늘리는 게 어렵습니다.
네가 더 어렵다.
늘리는 게 오히려 더 어려워요. 이게.
네가 더 어려운 거야.
자, 그래서 이걸 목표를 우리
내가 일생에 56을 찍어본 적이 없는데.
이름이 이민지님.
이민자. 네.
이민지님 목표 체중.
56.
필라테스 하시는구나.
네.
55. 55는 넘어본 적 있냐?
아, 대학교 때 한 번?
좀 많이 먹으면
자, 목표 체중 목표 체중을요 2kg를 늘려요.
안 돼, 그럼 근육이 빠지잖아.
체중 2kg 플러스 2kg.
55.
근육량.
55 괜찮다.
근육량을 근육량을 늘리는 겁니다.
근육량만.
지금 39잖아요. 39kg의 근육량이에요. 요거를 41kg.
근육량 2kg 힘들어.
힘들죠.
너무 힘들지.
너무 힘들어.
근데 너 여보세요? 살찌면 체지방도 같이 늘어나지 않아?
이게 예. 자, 이렇게 해서 이걸 늘리는 겁니다. 이게 목표예요. 목표.
네.
자, 목표로 하시고, 네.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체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자기 체력을 딱 보시면, 자, 혈압 여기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지금 안정시 심박수가 높았네. 안 된 이유가요, 다운된 이유가 뭐냐면 심박수가 너무 높았어요. 심박수가 높으면 이게 무슨 뜻이냐, 심장이 일을 효율이 낮은 거예요. 일은 많이 하는데 효율이 낮아. 심장은 피를 몸으로 보내는 기관이잖아요. 그런데 심장이 너무 빨리빨리 뛰어요. 그거는 일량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하다가 다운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안정시 벌써이 높아졌잖아요. 110으로. 그래서 안 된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좋을 수가 없어요. 심폐지구력은.
왜 심폐지구력이라는 게 결국에 심장에서 피를 어디로 보내요?
근데 그거 메일 누구한테 받으셨어요?
근육으로 보내잖아요. 그러면 근육에서는 에너지를 내는 거예요.
응.
음.
에너지를 내고 나면 CO2가 생겨요.
응.
그게 다시 어디로 가요? 폐로 가요.
음.
그러니까 폐하고 심장하고 근육이 서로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야 해요.
아침에 9시 전까지 보고하라고.
이 능력을 보는 게 바로 심폐지구력입니다.
음.
근데 이미 심장의 심박수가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뭐,
그러면 산소를 쓰는 양이 적어요.
그 양식대로 작성해가지고 주시면 되는 거
음.
그러면 이게 뭐가 돼요?
아니에요?
결국에 피로도가 높아집니다. 이게 피로도가 높아요.
응.
이게 이런 경우에는 산소량이
아니, 환경안전팀으로 해놓으셔야
음.
적으니까 피곤한 거야. 나는 이유 없이 피곤해요.
환경안전팀에서 모아서 사장님한테 보고를 드려요.
피곤해?
이유 없이 피곤해. 한 거 없는데 피곤해.
응, 그런 거. 이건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본사에서 만들었어.
<laughs> 이게 낮으면, 응? 이유 없이 피곤해. 심폐지구력.
네네.
어디 봐, 여기는.
네네네.
저는 막 보통 아닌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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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요.
우리 남상효 부장님한테 보내주세요.
4개잖아요. 좋아. 그러니까 근육, 심장의 능력이나 근육의 능력이나 모든 게 양호한 거예요.
네네. 네네. 예, 9시 이전에. 예.
음.
이거 좋은 겁니다.
특이사항 없으면 없다고 보내주시면 되죠.
그러니까 괜히 피곤하진 않아. 이게 피로도 높아요.
예, 예, 예.
와, 근데 이걸로
그렇고요.
이제 그거는 남부장님한테 여쭤보셔야 될 것
약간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볼 수 있겠다.
아, 알 수 있죠.
같은데?
항상 피곤한 친구들 있잖아요.
응, 응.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요
그 받길
에,
부분이 조금 낮을 수가
원하시는지 내가 더 잘 알아서.
맞아요.
있겠네요.
낮죠. 근데 본인은 그걸 몰라요.
네네. 네네.
음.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근력, 30 근력 좋아요.
아, 진짜.
어,
네.
증가율?
유연성 좋아요. 아, 증가율은 이제 우리가 한 번 측정했으니까 증가율이 없죠.
네네.
그 다음에 근지구력, 19개 많이 하셨어요.
어, 예.
팔굽혀펴기는 못했네요.
아예 못해요, 저.
아, 오케이.
뭐 20?
정비 2하고 개전하고?
일단 이거 좋습니다. 뭐 팔굽혀펴기 못해도 돼요. 괜찮아요.
음.
건강하게 사는 데는 전혀 지장 없어요.
응. 아니, 없어서 못 드린 거예요?
민첩성 좋아요. 4개잖아요. 민첩성. 이게 신경의 전달 속도예요. 굉장히 좋고. 다리 하체 힘.
아, NCC 1팀 하나밖에 안 줬어.
일단은 지금 연령별 평균보다는 높아요.
<laughs> NCC 1팀도 하나밖에 안 줘.
아까 내 몸으로 봤을 때는 좀 더 있으면 좋겠다고 했지만 연령별 평균으로 보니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응. 그러니까 들어와 봐야 알아요, 지금. 왜냐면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전체적으로 이 체력은 어떤 게 있느냐? 우리가 체력이 원이 돼야 돼, 원이.
네. 그래서 내일도 10개 주기로 했거든요.
음.
근데 찌그러져 있어요.
그러면 나눠서
특히나 예,
찌글찌글해.
야, 근력 못하는데.
잠깐만요.
이게 심폐지구 여기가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공장,
그러니까 이거 올라가면 되겠다.
그죠? 얘만 올라면 원이 가깝잖아요.
이 공장,
음.
그래요.
동호동. 응, 정비계정 각각 하나씩은 해놨어.
그래서 지금 심폐지구력만 키우면 돼. 심폐지구력.
그럼 뭐 해야 돼요?
근데 와야 드려요.
뛰어요?
달리기.
자, 심폐지구력이 가장 좋은 운동 뭡니까?
지금 한 개 갔으면 내일 오면 한 개 드릴게요.
뛰기.
하나 비치는 나눠서 했어요, 지금.
가장 좋은 거는 수영이에요.
예, 목록은 정해놨으니까.
오, 야, 수영 다니면 되겠다, 너 다시.
내일
근데 지금
아, 다닐 수 있어요?
윤혜진 간호사한테 들어오면
코로나 때문에 원래 다녔어요.
아,
수영
보내드릴게요.
수영하세요.
좋아해요.
수영하세요.
그만뒀어요, 근데.
네네.
아, 골프는 enjoy만 하세요.
골프는요? 네.
<laughs> 자, <clears throat> 수영이 가장 좋아요.
아, 수영. 어허.
수영이 가장 좋고 그 다음 버전이 바로 이제 조깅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무튼 수영이 제일 좋아. 최고.
음.
그 다음에 조깅이에요.
음.
이거는 주 3일.
정도. 2에서 3일 괜찮아요. 대신에 하나 조건이 있습니다. 힘들고 숨차게 해요.
아, 일부러 약간 극한까지 끌어올려야 되겠다.
아, 예, 맞습니다.
나 수영장에서 노는데?
그렇죠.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수영해도 안 좋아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역치점을 올려야 돼.
네. 아, 역치.
역치점.
역치 알지?
아, 오케이,
역치 알죠?
역치 알지?
Threshold 높여야 돼요.
아.
역시 나다.
역치점이 안 되게 그냥 이렇게 놀자 enjoy 하잖아요. <laughs> 그럼 안 늘어요.
너 이제 다음에 했을 때 막 감소율 뜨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요거의 가장 포인트 같습니다.
네.
응? 요게 포인트. 일단은 이게 좋아지면 뭐가 좋아지느냐? 체지방이 빠져요. 그러니까 지방을 쓰는데 지방을
오. 아, 수영을 해야 되네.
유기 유산소 운동.
에너지원으로 쓰려면요, 산소가 많이 필요해요. 지방을 태우려면.
유산소 운동.
근데 산소량이 적으니까요, 지방을 많이 못 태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피곤한 거예요.
음,
그래서 산소량을 높이는 게 급선무입니다. 체중 빼는 거는 나중에 생각해도 돼요.
음, 음,
일단은 산소가 많으면 지방은 어차피 있으니까, 많이 있으니까.
음. 응?
<laughs> 자, 많이 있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산소량이 많으면 요거는 태울 수 있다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높이는 게 급선무예요. 체중 빼려고 생각하지 말고 요것만 하세요.
건강 먼저인가.
음,
네, 건강이 우선이에요.
체중보다.
체중보다는.
좋아했나?
그러니까 건강이 우선으로 가다 보면 결국에는 목표 체중 이거 57kg 이거는 금방이에요. 금방.
좋은 거 아니야?
아, 얘기했구나.
어.
<laughs> 이렇게 하시면. <laughs> 자, 그 다음에
저도
자리 바꿔야 되나?
여기는
민지랑 나랑?
일로 오시는 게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도 같이 찍어보세요.
저의 편의를.
예.
여기도 같이 찍어보세요. 자, 체력의 경우에 이렇게 혈압 126에 68 정상입니다.
네.
지극히 정상. 여기 평가가 다 잘못된 것 같아요.
아, 네.
정상이고, 그 다음에 혈압은 낮을수록 장수 합니다. 증상이 없다면 장수. 지금 굉장히 좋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평가도가 원에 가깝잖아요. 그죠? 유연성이 특히 좋은 거예요, 사실은.
민철 어디 갔어?
지금 원을 뛰어넘었는데?
굉장히 좋아. 일단 원이 가깝고, 그래서 보면 여기서도 보면요, 벌써 다 4개 이상이면
날라갔어. <laughs>
4, 4.
좋은 거예요. 이거 보세요.
3, 1.
얘는 뭐예요, 근데?
뭐야?
아, 이건
아,
팔굽혀펴기가
아까 제가 그랬죠. 이거는 못해도 된다고.
그건 못해. XX.
이거는
이거는 못해도 돼. 팔굽혀펴기 못해도 돼. 이거는
나 팔 근육 많은데 아까.
근데 이거 여자들 잘 못하지 않아요, 원래?
맞아요, 못해요. 그래서 여성은 어떻게 하느냐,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
아까 무릎 펴고 했죠?
네.
예.
무릎을 대고 하는 거야.
대구했으면 잠시만.
왜 말 안 해주시는 거예요?
대구했으면 우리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제가 그건 안 했습니다.
일어날 수도 있었어.
<laughs>
선생님, 아, 선생님.
맞아요. 그래서 이거 무릎을 대고 해야 해요.
네.
근데 이제 무릎을 펴고 남자고
똑같이 했어.
아, 이게 22가 남자네.
여천 아니 여자
그런가 봐.
아,
여잔데, 그러니까 무릎을 대고 하면 한다니까. 근데 무릎을 펴고 한 거예요.
아, 제가 좀, 예. 제가 FM으로 했네요.
왜냐면 여천 NCC 여직원들을 남직원하고 동일하게 보는 거야, 지금 세게.
아, 좋습니다. 그런 마인드. 예.
아니요, 안 좋아, 안 좋아.
자,
좋습니다.
나는 무릎.
그 다음에 이건 뭡니까? 민첩성.
아, 요거 약간 그 오차가 있어요. 제가 다리를 자꾸 뒷발만 떠가지고 이건 더 빨리 할 수 있는데 제가 좀 아쉽네요.
아, 그래. 아.
다음에 한번 제가 중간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연습해야 되겠다, 집에서. 지금 혼자 막 뛰.
자, 근데 그게 아니고요. 이거 괜찮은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아, 하트 3개라서 저 하트 5개를 원하고 이제
<laughs> 아니, 잘했는데 왜?
아, 자,
5개 다 채우려고.
이제 팔굽혀펴기만 연습하면 되겠다.
그래. 그러면 이거 쓸데없잖아요.
<laughs> 네.
이거 빌려줄게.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272ms고 304잖아요.
예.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사실 어찌 보면 이게 하트 더 줬어야 했어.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이게 지금 체력이
아, 네.
높은 게 좋은 거예요?
아닙니다. 낮은 게, 빠른 게 좋은 거예요. 이건 신경의 전달 속도거든요.
아.
음.
전달 속도가 빠른 게 좋아.
아, 헤지스 빠르네요.
요것도 빠르잖아요. 216 빠르잖아요.
아.
빠른 게 좋은 거예요.
음.
이게 millisec거든요.
음.
0.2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의 눈에서 발끝까지 움직이는 전달 시간 0.2초 만에 딱 간 거예요, 이게.
오. 음.
음.
이게 빠른 게 좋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그게 느려져요.
아, 그쵸.
그러니까 272 좀 느린 편이죠. 이거 뭐 나쁜 건 아니고 평균보다는 빠르다 이거예요.
빠르네, 빠르네.
네.
평균보다.
악력.
전체적으로 체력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약간 우수한 편이에요.
아, 체육적으로 나올까요?
우수함.
야.
<laughs> 아니야.
너는 체대 갔어야 됐어.
자, 이건 이렇게 오고요.
NCC 올 거야.
그 다음에 이게 지금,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뭐냐? 결론은 체중, 현재 체지방은 약간 체지방을 늘릴 필요는 없다고 봐요.
음.
그러나 사실 저체중의 위험은 바로 호르몬이에요, 호르몬. 네, 여성의 호르몬.
호르몬.
호르몬의 변화예요. 그래서, 근데 뭐 그 정도로 지금 심각한 저체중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뭐 이렇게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일단은 정상 체중을 가지고 있는 게 좋다.
음. 네. 네.
25가 평균이나 약간 부족하다.
네.
그렇다고 일부러 체지방을 늘리기 위해서 지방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음. 음.
음.
근육량을 이제 증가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늘려.
음.
근육량은 현재 39kg으로 90%에 해당합니다.
네.
여기에 10%를 올려야 해요. 그러면 여기에 10%가 약 4kg다.
음.
100으로 가려면 여기에 10%가 4kg다. 그러면 근육을 4kg를 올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체중이 올라가겠죠.
네.
체중이 올라가겠죠. 이게 여기에다가 플러스 근육량만 올라간다면 그러면 57kg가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근육만 올려가고 지방은 그대로 놔둘 수가 있나요?
네. 지방은 좀 빠지겠죠. 근육량이 올라가면. 그렇죠?
이게 더 딸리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게 딸리겠죠.
지방은 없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시면 지방이 빠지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칼로리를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식을 하셔야 돼요.
말.
보식이라 하면 운동 끝나고 나서 섭취를 하셔야 돼요. 내가 소비한 칼로리만큼 먹어야 해요. 보상을 해야 해.
너는 그거다.
아,
보식.
나는 안 먹고 운동해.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운동하고 안 드셔야 되고요.
좋은 건가? 네.
운동하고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식 하셔야 돼요.
야식 매니아 되겠습니다.
야식 말고
그거는
아, 예.
보식이라니까.
건강에 안 좋아.
보식 먹겠습니다.
예, 야식이 아니고 보식.
선생님.
그러니까 내가 운동 후에 섭취를 해야 돼.
네.
보식, 식사를.
아,
보충한 식사를 하라 이겁니다. 보식을 하라.
알겠습니다.
보식은 당입니다. 당.
과일 같은 거 먹으면 되나요?
당. 탄수화물이죠.
탄수화물.
과일은 뭡니까?
빵!
당연.
빵 먹어, 빵.
자, 아니, 잠깐만.
과당?
떡, 떡.
뭐지 저거?
자, 과일은 뭐예요? 당연히 당이죠.
당이죠. 네.
그렇죠. 다니까.
과일이야?
괜찮아.
당이죠, 당.
탄수화물.
그래서 당, 과일 먹어도 됩니까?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빵!
빵은 당이죠. 그것도 당이에요. 탄수화물 당입니다. 그것도 먹어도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거 먹어요?
포도당.
제가 그때 당을 먹으라고.
알겠습니다.
탄수화물 드시라고. 그런데 가급적이면 이런 경우에 단당류보다는 다당류가 더 좋아. 단당류는 흡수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다당류.
다당류요.
그러면 너무 확 단, 예를 들어 감 같은 거보다는 오히려 좀 더,
그러면,
사과.
그렇지, 그런 거를 드시는, 그러니까 단 거 드셔요.
네, 알겠습니다.
뭐 부담 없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보식을 하셔야 돼. 그러면 근육도 만들고 지방도 빠지지 않고.
아, 어렵다.
그렇게 하셔야 돼.
네.
그 다음에 필요하면 이제 그 사실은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는 없는데 순단백질, 예를 들어 닭 가슴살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아, 저 싫어합니다.
먹어봤어요? 아, 그 드시지 마세요.
전 다리 쪽, 날개 쪽. 다리 좋아하세요?
아, 살 있는 걸 좋아한다고?
닭가슴살 맛있어.
아니, 다리,
<laughs>
퍽퍽살.
저는 그냥 퍽퍽살 별로 안 좋아하고, 약간 그, 이 기름과 그 다리의 그 조화.
기름이 있는 거. 어.
그걸
치킨 먹어,
근데
전,
치킨.
이런 말 하면 짜증난다.
보식으로.
먹어도 안 찌는 이런 <laughs> 타입이잖아, 사실은. <laughs> 자, 일단 그렇게 해서 한번 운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운동은 하체 운동 위주로 많이 하셔야 하고요.
네.
그럼 민지 뭐 해야 돼요? 무슨 운동?
하체 운동. 여기에서는 가장 좋은 거는
근력?
스쿼트?
지금 전체적으로 매우 좋아요. 가장 좋은 거는 일단은 자전거 가장 좋아요. 예, 고정식 자전거 있잖아요.
자전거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네.
너무 힘들어.
아하, 네.
이거 운동신경이 사실은 좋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동호회 활동도 괜찮을 것 같아요.
스포츠 동호회요?
동호회. 예, 예를 들어서 뭐 동호회가 뭐가 있다면 하나 하는 것 또한 괜찮다 이 말이에요.
우리 회사에 야구 동호회 있어.
왜냐하면 동호회를 하게 되면 신체 활동도 꾸준하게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음, 네.
동호회가 끝나면 또 식사하잖아.
보식!
<laughs> 보식하잖아. <laughs> 그런 장점도 있고.
네. 아, 굉장히 좋은, 네, 솔루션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좋잖아요. 일거양득이라 하죠. 이거 괜찮고,
네네네.
찾아야겠다.
음,
자전거는 재미가 없으니까 아마 그렇지만 그래도 자전거 하체 근력에는 좋아요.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스쿼트 같은 것도 매우 좋아요.
음, 네, 스쿼트.
지금 필라테스를 하던데 사실 필라테스를 하죠.
네, 네, 요가랑 필라테스 합니다.
하나요? 그러니까 요가랑 필라테스 좋아요. 지금 몸에 사실은 잘 맞을지도 몰라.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그런 운동을 하더라도 반드시 병행해야 될 거는 근육 운동이라 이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근육 운동이고, 근육 운동에서 스쿼트 같은 것도 매우 좋아요. 돈 안 들이고 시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게 스쿼트잖아요.
음, 네.
스쿼트 운동 한번 해보셨어요?
뭐, 아, 예, 할 줄 알아요. 예.
자, 한번 일어나서 한번 해보세요.
스쿼트 원래 해줄 잘하는데?
자, 한번 해보세요.
난 안 해도 돼.
아, 저 그냥 이렇게
나도 해야 돼?
<clears throat> 네.
해서, 이거 아닌가, 이거.
오케이. 자, 하나, 오케이. Excellent 합니다. 자, 바로 차렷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어깨 모아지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모아지면 안 돼.
네.
어깨가 이렇게, 잠깐 차렷 한번. 지금 모아졌잖아요.
네.
담 걸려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요. 이 몸 자체가요, round shoulder잖아요.
네.
이렇게 모아졌어요. 이게 이 몸이.
그게 뭐야?
지금 이거는 정상이에요. 이게 일자잖아요. 자, 이 몸은 모아졌어요.
네.
여기 보세요.
이게 뭐야?
이게, 자, 모아진 게 뭐냐고요?
모아진 게 뭐야? 아, 이렇게?
예, 이게 라운드 여기 돌아왔어요. 이 몸.
선생님, 저 문제 있나요?
자, 이게 모아졌어요. 이건 정상입니다. 여기는 모아졌어요.
이건 정상.
나 이거 피는 연습을 해야 되겠다.
예, 그렇죠. 이거는 이제 뭐가 문제냐? 이게 맞아요.
맨날 이렇게 해서 그런가?
아,
어깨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맨날 이렇게 해요. 맞아요. 저 사무실에서 맨날 이렇게 했어요.
아, 그치, 이러고 있지.
이렇게 해서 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하나?
스트레칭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뭐가 문제냐?
습관이 돼 있어요.
근육이 없어 그래요.
응?
이게 여기 근육, 그 다음에 어깨가 높아요. 어깨가 높아. 이게 지금 일자, 일자.
네.
원래 이게 30도여야 돼. 이게 올라가잖아요.
네.
비스듬하게 경사가 있어야 돼요.
나 어떡해.
여기는 경사가 없어.
문제 왜?
이게 높아.
몰라.
자, 이거는 그렇죠.
승모근 키워야겠다.
승모근을 키우면 안 되고, 이게 승모근을 키우는 게 아니고 아래 근육을 키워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등을 그렇죠. 펴야 해요. 그 다음 여기 근육을 키워야 해요.
아, 뒤에요?
네, 여기 근육을 키워야 해요. 자, 앞에 봐보세요.
네.
자, 다리를 약간 벌려요. 옳지.
과장님.
어깨가 요렇게 지금 이게 튀어나왔잖아요. 이게 익상 어깨라 그래요.
네. 아.
이게 지금 튀어나왔어.
네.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해야 한다 이겁니다. 이게 좀 어색할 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해야 합니다.
네, 굉장히 어색해요.
자, 손 옆으로 벌리시고 손바닥 하늘 방향.
아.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뒤로 제껴요. 오케이. 어깨 선상에서 제껴요. 더, 더, 더.
네. 어?
얘를 이렇게 반드시 하늘을 봐야 합니다. 손바닥이. 손바닥이 하늘을 봐야 견갑골이 내려와요.
아.
지금 이 견갑골이 높아진 거예요.
아. 네. 아.
얘 뼈가 높아졌어.
이게 뭐야?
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이게 높아졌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몸 자체가.
아, 그래요?
일할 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게 내려야 해요. 견갑골을, 이 뼈를 내려야 한다고.
큰일 났네.
얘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몰라 어떻게 이렇게.
내려야 해. 이 견갑골이 내려야 한다고.
안 튀어나온 것 같다. 이게 엄청 튀어나왔어.
자, 여기는 튀어나왔어요.
엄청 튀어나왔어.
튀어나온 데다가 높아, 높아.
이게 올라간 거야.
얘가 높아.
근육 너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이, 그게 아니에요.
뼈지.
그게 근육이 아니고 자세가 안 좋아서 이게 굽었다니까 내 말이.
맞아요, 맞아요. 요가 당연히 이유가 있지.
굽었어. 그래서 아마 요가를 선택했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한다고? 손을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요.
아, 예.
손 이렇게 하셔서 뒤로 가요.
네.
반드시 얘를 제껴야 돼요. 그렇죠. 이게 내려야 얘가 되죠.
오! 뭐 되는 거야, 사람?
이렇게 해야 얘가 내려가요.
아.
이렇게 하고 뒤로 가요.
아니, 자, 얘가 뒤로 가.
아, 죄송합니다.
말 듣는 거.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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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파.
아프죠?
아픈데요, 선생님?
더, 더, 더. 참으세요. 더, 더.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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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바로 이걸 하는 거야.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 자세가 어떤 자세가 편하냐? 이런 자세가 편한 거야. 여기는 우리 민지 씨는 이게 편해.
네.
왜? 일도 이게 편해. 근데 이렇게 해야 해요. 안 그러면 이거 백발백중 허리 아파져요.
알겠습니다. 아,
등이 굽어져요. 그래서 이거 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케어 전화 받으셨죠?
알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원케어.
그 다음에 이거 뭐가 중요하냐?
일로 와봐봐.
손 이렇게 만세 보세요.
아까 갔는데 없더만.
만세에서 뒤로 잡아내려야 돼요.
원케어 전화 받으셨죠?
최근에?
오늘.
어.
오케이. 여기 짜지죠?
500개 마스크 주문해놓고
네.
짜야 합니다.
취소했다고.
어, 안 된대.
이 더 짜야 해. 쭉 내려. 견갑골, 이게 견갑골이에요.
난 전화 앞에 전화하라 그랬더니.
이 뼈를 내린다 생각해야 돼.
그래가지고, 응.
다시 하나. 다시 이제 내려요. 내려. 더 내려.
지금 막 마스크랑 건강의료기에서 받았거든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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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걸 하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몇 개 받았어.
그거 하세요.
그걸 매일 해.
하십시오.
어머, 이거를 제가 70세
그 25개
그래, 한 시간에 한
주세요.
선생님
번씩 해.
어.
블랙번 운동이라고 그래요.
어머, 회사에 아직 퇴근 못하고 있어.
블랙번 운동.
너 선생님
인터넷 찾아볼게요.
그 다음에 lat pulldown.
오셨냐? 아직 안 오셨지?
오늘 휴식이래, 나.
피아노는 다쳤어?
아, 진짜?
자, lat pulldown 요거를 하도록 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랬구나.
네.
아, 너무 좋은데,
거기서 놀고 있어.
이거 봐.
이거?
네.
나의 체력 점수는
선생님이 오늘 안 가면 너 혼자 갈 수
자, 점수
89, 76.
있어?
이게 높잖아.
갈 수 있어?
26세? 너 애기네. 너
와, 저 21세인가요?